미분법 핵심 문항입니다. 자, 십삼 번 이에스의 미분계수가 사 주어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놈의 극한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미분계수에서 정의식 이 말입니다. 뭐가 같아야 되는가? 자, 함수의 극한꼴이면 괄호 안에 있는 놈이 밑에 있어야 되고 중간에 빼기 빼기, 자, 요 모양이 뭐 에이에스의 미분계수다 하는 겁니다. 모양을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요 모양이 나오도록 변형을 시켜라 이 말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주어진 게 함수가 분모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뒤집어진 상태고 요 괄호 안에 x, 그 다음에 이가 있으니까 반대쪽에 x 빼기 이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분자를 보니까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고 그래서 분자를 인수분해를 해볼 겁니다. x가 이로 가고 그 다음에 분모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 분자가 세제곱 빼기 이의 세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 이렇게 변형이 되는 겁니다. 인수분해인 겁니다. 자, 분수식이니까 분자 분모를 똑같이 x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립니다. x 마이너스 이로 나누고 그 다음에 분모도 역시 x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리는 겁니다. 그럼 분자에서 이놈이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limit의 성질에서 사칙 연산에 대하여 따로따로 다 극한을 구해도 된다 이랬습니다. 요때 이 분모의 극한이 뭐, 요 모양이니까 이에스의 미분계수로 바뀔 거다 그 말입니다. 분모가 에프 이로 바뀌고 분자는 x자리에 이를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럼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십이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이에스의 미분계수가 사다 이랬고 약분을 하니까 정리한 답은 삼 요래 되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변형하기 싫으면 뭐 로피탈을 사용을 해도 된다 이랬습니다. 분자 분모를 미분해가 x자리에 다시 이를 대입해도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자, 십삼 번이었습니다. 자, 십사 번 함수 에프엑스가 삼 차로 주어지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그 다음에 x equal 씨에스의 미분계수 이랬습니다. 자, 본래는 개념을 할 때는 정의를 이용해가 해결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미 미분법이라는 걸 다 배웠으니까 x equal 씨에스의 미분계수 f c 요놈입니다. 그럼 도함수를 구하고 x자리에 c 잡아여가 해결을 할 겁니다. 어차피 시험을 대비하는 거니까. 자, 평균 변화율은 그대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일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고 위에는 일의 함수값에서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을 빼면 되는 겁니다. 분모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분자에 x자리에 일을 잡아야 하는 거. 일을 잡아야 하니까 일 마이너스 a 이놈이고 그 다음에 빼기 마이너스 일을 잡아야 하면 앞에는 여전히 일이고 뒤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요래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분모 이, 분자는 괄호를 푸니까 이, 그 다음에 날라가네. 어. 그래서 약분하니까 평균 변화율은 일, 이래 되는 겁니다. 자, 씨에스의 미분계수를 구하는데 정의를 이용하지 않고 도함수를 구해버릴 겁니다. 에프 다시 엑스는 곱의 미분을 해도 되고 전개가 미분을 해도 상관없는 겁니다. 귀찮으니까 전개해버리고 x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그 놈을 갖다가 미분한 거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요래 정리되고 요 x자리에 뭐를 c를 잡아야 한 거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삼 씨 제곱 마이너스 이 씨 에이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식값들의 합이 육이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식은 삼 씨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씨 그 놈이 일 넘어와서 마이너스 일 이퀄 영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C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인데 그 C값들의 합이 육이다 이랬습니다. 그럼 결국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육 이 말입니다. 근과계수를 써버리고 마이너스 앞에 거 분의 중간에 거 마이너스 이 에이 이놈이 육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플러스 되고 구하라는 거는 A 값이니까 이분의 삼을 곱해가 A 값은 구, 요게 찾아라는 답입니다. 자, 지금은 굳이 정의를 이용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미분계수, 도함수 구하고 그 다음에 X자리에 잡아야 하면 끝입니다. 자, 그 다음 십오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x equal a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 a에서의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오 나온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놈의 값을 구해봐라 이랬습니다. 자, x가 a로 가는 극한값 꼴인데, 자, 이놈도 로피탈 쓰면 편합니다. 근데 이놈을 한번 풀어봅시다. 자, limit x가 a로 가는 함수의 극한꼴이고 그 다음에 분모의 x 마이너스 a, 분자의 에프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f의 이 에이 마이너스 x 요래 돼가 있습니다.
자, 함수의 극한꼴이니까 뭐 분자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에이니까 에프엑스는 여기 있는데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 다음에 다시 더하기 에프에이 요래 적어주는 겁니다. 그래가 식을 정리를 합니다. x가 a로, 그 다음에 분모에 x 마이너스 a, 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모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놈은 마이너스를 뽑아낼까요? 마이너스를 뽑아내버립시다. 뽑아내면 뭐가 돼? f에 이에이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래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이놈을 요렇게 두 개로 분리를 시키는 겁니다. 분리시켜주니까 limit x가 a로, 그 다음에 따로따로 limit 붙여버립시다. x 마이너스 a, 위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래 정리되고, 그 다음에 빼기 뒤에도 limit x가 a로, 그 다음에 분모는 여전히 x 마이너스 a, 분자가 f에, 그 다음에 이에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래 정리되는 거예요. 자, 요때 요 앞에 거는 우리가 익숙한 뭐 에이에스의 미분계수로 바뀌는 겁니다. 에프 다시 에이로 바뀌고, 이제 이 뒤에 놈의 극한을 변형을 시켜가 또 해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모양이 다르게 돼가 있으니까, 자, 요 괄호 안에 있는 이놈을 치환을 해버립시다. 괄호 안에 있는 이에이 마이너스 x 이놈을 t로 치환을 해버립니다. 그럼 x가 a로 간다. 이놈이 a로 가면 이에이 마이너스 a니까 t값이 어디로? a로 가는 요놈하고 같아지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요 뒤에 것만 쳐다봅니다. 뒤에 것만 보니까 limit, 그 다음에 x가 a로 가는 거는 t가 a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x를 뭐로? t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리 바꿔주니까 뭐 t, 어, x가 이에이 마이너스 t하고 같은 겁니다. 맞습니까? 요거 두 개 자리 바꿔가. 그래서 x 자리에 이에이 마이너스 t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위에는 이놈이 t로 바뀌는 겁니다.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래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제 요 괄호를 풀어버리니까 뭐가 돼? a 마이너스 t 요래 돼. 자, 부호가 서로 반대로 돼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마이너스를 뽑아내가 앞으로 보내버립시다. 이놈. 알겠습니까? 그럼 이놈이 더하기로 바뀌면서 이놈이 뭐 마이너스 플러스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뭐 t, t, a, a 빼기 빼기니까 이놈도 역시 뭐 에이에스의 미분계수 요래 바뀌는 겁니다.
그럼 결국 에프 에이가 두 개 더하기가 된 겁니다. 구하라는 놈은 이 에프 에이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요 값이 마이너스 오다 이랬으니까 구하라는 답은 마이너스 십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요 뒤에 놈을 요렇게 변형시키는 것도 한번 경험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차피 이게 복잡하니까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럴 때에는 뭐 함수의 극한은 다 로피탈을 써버리는 겁니다. x가 a로 가면 분모가 영이 되고 이놈이 a로 가면 뭐 분자도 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놈의 극한은 x가 a로 갈 때 분모를 미분하면 일차항 계수 일 필요 없는 겁니다. 분자 에프엑스를 미분을 해가 뭐 에프 엑스 요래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요놈을 미분하는 걸 잘 봅니다. 지금 x 자리에 식이 들어가 있으니까 저놈도 미분은 프라임을 붙이고 그 다음에 괄호 안이 x가 아니니까 반드시 미분을 해가 뭐 곱해주는 겁니다. 그럼 이놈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요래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요 마이너스와 앞에 마이너스가 플러스 되고 다시 그 x 자리에 뭐를 a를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럼 a 들어가서 에프 에이가 되고 여기에도 a가 들어가니까 뒤에도 역시 에프 에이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결론은 이 에프 에이 똑같이 나오는 겁니다. 자, 변형을 시키는데 그 변형시키는 게 기억이 안 나면 결국 뭐를 쓰면 된다고? 로피탈을 쓰면 되니까 당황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십육 번. 보기에서 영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것. 자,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지는가 이 말입니다. 영을 기준으로. 됐습니까? 자, 절대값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구간을 나눌 겁니다. 자, 기억 잘 봅니다. X축이 요래 있고 영이 여기에 있을 때 영보다 작으면 요 안은 양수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영보다 작은 놈이 들어가면 음수, 음수 곱하면 양수. 그래서 요 놈은 절대값 그냥 없어지고 전개가 x제곱 마이너스 x 요래 되는 겁니다. 영보다 크면 이놈이 음수가 돼가 마이너스를 달고 요래 나올 겁니다. 자, 영을 기준으로 함수가 바뀌는데 지금 미분계수가 존재하는가 이 말입니다. 그럼 주어진 두 놈을 각각 미분을 해버립니다. 하얀 놈은 에프엑스고 그 다음에 미분한 거 도함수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요래 되는 겁니다.
영을 양쪽에 잡아야가 그게 같게 나오는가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여기에 영 잡아야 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좌미분계수입니다. 여기에 영 잡아야 하니까 일, 우미분계수입니다. 이게 다르게 나오니까 뭐 기역은 에프 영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원래는 정의식을 이용하는데 식을 이용해도 그게 정확한 방법이고 이렇게 해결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입니다. <clears throat> 니은도 마찬가지 영을 기준으로 함수가 바뀌는 놈입니다. x가 영보다 작으면 음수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x가 양수면 x 세제곱, 요게 에프엑스고, 이놈을 각각 미분한 도함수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오른쪽은 삼 엑스 제곱. 자, 영에서의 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영 들어간 거, 영 들어간 거. 영 잡아야 하니까 영이고, 오른쪽도 영. 그럼 이놈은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극한값이 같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니은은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겁니다. 자, 디귿 마찬가지입니다. 영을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겁니다. 오른쪽에서는 양수니까 절대값 그냥 없어지고 이엑스가 되는 겁니다. 에프엑스고 각각 미분한 도함수, 임마 미분한 거 이. 이거는 열 것도 없이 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서로 다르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존재하지가 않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도함수를 이용해가 해결을 해버리는 겁니다. 자, 십칠 번. 함수 에프엑스가 길게 주어지가 있고 이에스의 미분계수가 이놈이다 이랬습니다. 자연수 n가 이에스의 미분계수니까 또 도함수를 먼저 구하는 겁니다. 자, 주어진 식을 미분을 하니까 상수 날라가고 일, 그 다음에 뭐 x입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x제곱, x세제곱 요래 나갑니다. 그래가 맨 마지막에 미분하니까 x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도함수고 그 x자리에 이를 잡아야 한 거 이 말입니다. 그럼 x자리에 이를 잡아야 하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그래가 마지막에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어? 이놈을 보니까 등비수열의 합 이 말입니다. 자, 첫째 항 일이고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 한 개수는 n개 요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비 마이너스 일, 첫째 항 일, 공비 한 개수 마이너스 일. 자, 이 값을 정리하니까 뭐 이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나오더라 이 말입니다. 분모는 일이니까 필요 없고 결국 요놈이 요놈 이 말입니다. 찾아라는 n값은 십. 요게 끝입니다.
그냥 미분만 할 줄 알면 등비수열의 합공식 가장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자, 십팔 번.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 등식을 만족. 아, 항등식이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몇 차라는 말이 주어지가 있으면 그 식을 만들어라 하는 말입니다. 그냥 에프엑스가 어떤 놈을 만족한다 이라면 성질을 이용해가 해결하는 문제고, 몇 차라는 말이 있으면 그 에프엑스를 만들어라 이 말입니다. 이 차다 이랬으니까 에프엑스는 뭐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잡아주고, 자, 그 다음에 요 식을 보니까 도함수가 있네. 그럼 미분해가 도함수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에이엑스 더하기 b, 요 두 놈을 주어진 식에 잡아야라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니까 영을 잡아야 하면 일이다 이랬습니다. 영 잡아야 하면 씨인데 그 놈이 일이다 이랬으니까 씨값은 바로 일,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잡아야 봅니다. 좌변에 보니까 x 더하기 일에 그 다음에 도함수 이에이엑스 더하기 b, 오른쪽은 두 배의 에프엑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일. 자, 이게 항등식이다 이 말이에요. 좌변 전개해버리니까 이에이 x의 제곱, 그 다음에 비엑스 이에이엑스니까 이에이 더하기 b의 x, 그 다음에 더하기 b, 오른쪽 전개하니까 이에이 엑스제곱, 그 다음에 이비엑스 더하기 이. 자, 좌우변 비교하는 겁니다. 그럼 일 차 계수가 같아야 되니까 이에이 더하기 b, 그 놈이 뭐 이비, 그 다음에 상수항이 같아야 되니까 b값이 이, b 자리에 이를 잡아였고 이에이 더하기 뭐 이, 오른쪽은 사. 그래서 a값 일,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이제 에프엑스가 다 만들어진 겁니다. 찾아낸 에이비를 잡아야 하니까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 일을 잡아야 한 거 얼마고 이 말입니다. 답은 사. 음, 별거 없는 겁니다. 뭐 이런 게 나오면 점수 주기 위한 문제입니다. 자, 십구 번. 삼차항 계수가 이인 삼차함수 이랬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삼차항 계수가 이다 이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어진 조건을 잘 봅니다. 일과 이와 삼을 잡아야 한 놈이 다 똑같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가 이 값을 찾아내시오 하는 말입니다. 자, 똑같이 나오는 함수값 잘 봅니다.
일을 여나, 그 다음에 이를 여나, 삼을 여나 이 값이 다 똑같이 나오는데 이놈을 K라고 잡아버립니다. 그럼 에프원이 K, 그래가 K를 이항시켜주니까 에프원 마이너스 K 이놈이 영이고 두 번째 것도 K고, 그래서 에프투에서 K 빼면 이놈도 영이고 그 다음에 에프삼이 K니까 에프삼 마이너스 K equal 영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이 식을 잘 봅니다. 괄호 안을 X로 바꿔버리면 에프엑스에서 K를 뺀 요 X자리에 일 연거, 이 연거, 삼 연거 그 등식이 성립한다 이 말입니다. 결국 요 방정식의 세근이 일, 이, 삼이다 하는 말입니다. 이해됩니까? 요 과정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결국 요 좌변 에프엑스가 삼 차고 K는 상수니까 이 좌변은 삼 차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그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이 일, 이, 삼이니까 여기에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K 요 식이 삼 차 계수는 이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요래 정리가 될 거다 이 말입니다. 이해됩니까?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결국 내가 찾는 에프엑스는 요 마이너스 K만 이항시키면 그놈이 에프엑스다 이 말입니다. 에프엑스는 이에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삼, 거기에 더하기 K, 요게 에프엑스입니다. 자, 미분을 해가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은 거 이랬습니다. 그럼 내가 만든 요 에프엑스를 미분을 한 도함수를 찾아봅시다. 에프 다시 엑스는 어차피 미분을 하면 요 상수 K는 사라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괄호 세 개 곱이니까 한 놈씩 미분을 할 겁니다. 상수 이는 나중에 곱하면 되고, 자, 이놈을 미분을 하면 뭐 일이고 그때 괄호 두 개가 오는 겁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맞습니까? 음. 중간에 거 미분해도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뒤에 걸 미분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이게 도함수입니다. 자, 이제 일 잡아였습니다.
일을 잡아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는 놈은 영이 돼가 사라지고 여기에 일 잡아야 있는 겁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하고 이하고 곱해가 사 요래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를 잡아야면 이놈이 영이 되고 이놈이 영이 돼서 사라지고 여기에만 이를 잡아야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일, 여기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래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삼을 잡아야 합니다. 그럼 이놈 사라지고 이놈 사라지고 삼을 잡아야 하니까 뭐 이, 일, 이하고 이하고 곱해가 사 요래 되는 겁니다. 이 세 놈의 합이 얼마고 물어보는 겁니다. 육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십구 번은 꼭 요 과정을 기억을 하시고 있어야 됩니다. 모의고사에 자주 이용되는 내용입니다. 자, 이십 번. 삼 차 함수가 주어지고 그 다음 에프엑스 이퀄 영 삼 차 방정식인데 그놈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하는 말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 차식인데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다 이랬습니다. 에프엑스 요 식이 인수분해했을 때 뭐 알파가 중근으로 나온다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가 함수 에프엑스가 뭐 최고차항은 어떤 놈이 되든 상관없는데, 자, 그냥 없, 무시합시다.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베타, 뭐 에프엑스 이퀄 영 놔두면 중근을 가지는 겁니다. 이놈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잘 봅니다. 아, 뭐 결국 x자리에 알파를 잡아야면 그 값이 영 된다 이 말입니다. 근으로 가지니까, 인수로 가지니까. 그 다음에 이놈을 갖다가 미분을 해버립시다. 미분을 하면 곱의 미분이고 앞에 거 미분하니까 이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 거기에 뒤에 거, 그 다음에 더하기, 요번에는 뒤에 걸 미분하니까 뭐 일, 그럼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 이 도함수에도 알파를 잡아야면 인마가 영 되고 이놈이 영 되니까 결국 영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요 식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삼 차식, 그놈이 뭐 중근을 갖도록 하는 겁니다. 중근을 가지면 바로 잡아야 거 영, 미분해가 잡아여도 영 이 말입니다. 아니면 또 삼 차 에프엑스를 모양을 만들어가 해결을 해도 되는데 이놈을 이용하는 게 훨씬 편하고 또 다른 문제를 풀기 위한 그 개념이니까 이 말들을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에프엑스가 요 삼 차식인데, 자, 알파를 중근으로 가진다 이랬습니다. 그럼 첫 번째는 x자리 알파 잡아연 게 영이고, 두 번째는 미분을 해가 알파를 연 것도 영이다 하는 요 두 개의 식을 이용을 할 겁니다. 자, 바로 x자리에 알파를 잡아야 했습니다. 알파 잡아야 하니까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더하기 a equal 영 식한개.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갖다가 미분을 합니다. 에프 다시 엑스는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요래 되네. 요 x자리에 또 알파를 잡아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equal 영 요래 되는 겁니다. 자, 밑에 식에서 알파가 구해지네. 넘어가고 삼 나눠주니까 알파 제곱이 일이고 알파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잡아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더하기 a equal 영이고, 그래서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 요래 나옵니다. 자, 알파 자리에 일을 잡아야 하니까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a 이놈이 영이고 여기에서 a 값은 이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찾아라는 a가 양수니까 이놈이 선택이 되는 겁니다. 그때 알파는 일 요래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 두 놈의 합이니까 답은 삼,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십 번은 이 식을 꼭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자, x에 대한 십 차 방, 어, 십 차식이 주어지고 완전제곱으로 나누었, 어, 나눈 나머지 이랬습니다. 자, 이놈은 일 학년 때 항등식 문제입니다. 자, 완전제곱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이 말입니다. 그럼 이 나머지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 놓고 항등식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x의 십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나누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qx, 그 다음에 더하기 나머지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좌우변이 똑같은 항등식입니다. 양변 x자리에 일을 잡아여도 등식은 성립할 거고, 좌변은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오른쪽은 일이 들어가면 요까지가 사라지고 a 더하기 b 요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a 더하기 b의 값이 일, 요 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요 식이 좌우변이 똑같은 항등식이니까 양변을 각각 미분을 해도 똑같은 항등식이 나올 겁니다. 자, 좌변을 미분하니까 십 엑스의 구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자, 오른쪽 곱의 미분입니다. 그럼 앞에 거 미분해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거기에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뒤에 거 큐엑스를 미분. 다시 뒤에 이놈을 미분하니까 A. 이놈도 항등식이다 이 말입니다. 자, 또 한 번 X자리에 일을 잡아야 할 겁니다. 일이 들어가서 십 빼기 일, 구가 되고 오른쪽은 일이 들어가면서 이만큼이 사라지고 A 요래 되는 겁니다. A 값이 구. 요 A 자리에 구를 잡아놓고 이항을 시키니까 B 값은 마이너스 팔 이래 구해야 되는 겁니다. 자, 결국 구하라는 요 나머지 A 자리에 구 들어가고 B 자리에는 마이너스 팔이 들어간 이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